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리뷰룸의 시간입니다. 사과향이 아주 진동을 하는 <laughs> 애플 setup으로 쫙 준비를 해 봤는데요. 맥 스튜디오 최신 M2 Max 모델 드디어 사용을 해 봤습니다. 기존에는 M1 Max 16인치 맥북 프로를 썼거든요. 힘세죠? <laughs> 깔끔하죠? 확실히 가장 크게 와닿는 부분 중에 하나는 놨을 때 디자인적인 만족감이 크다라는 게 큰 포인트였는데요. 쫙 뻗었을 때 손이랑 요 정도 면적이에요. 아이폰 14 프로랑 비교해봤을 때 이 정도 사이즈감이라는 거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죠? 카메라 산 부분 요 아래 정도까지 높이밖에 안 됩니다. 기존에도 맥북 프로를 사용할 때 자체만으로도 쓰지만은 거치형으로도 많이 썼는데, 물론 맥북 프로의 디스플레이를 쓸 수 있다는 점은 너무나 좋지만은 오히려 책상을 더 깔끔하게 컴팩트하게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느낌도 확실히 와닿았고요. 한 손으로 들어도 물론 가볍진 않은데 들을만 해요. 2.74kg라고 나오죠. 맥북 프로 16인치 2.16kg 정도가 나옵니다. 개무겁거든요. <laughs> 외부 촬영장이라든지 아이맥 들고 가는 사람들도 많은데, 특히나 박스가 집들이 선물 <laughs> 그 정도 사이즈밖에 안 되거든요. 이렇게 펼쳐서 이거 제품 집어넣고 바로 캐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컴팩트하면서도 고사양을 경험할 수 있는 이 폼 팩터가 매력적이다. 연결하는 setup도 Thunderbolt 포트가 4개 있어서 저는 지금 이것만 써놨고요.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지금 모니터에다가 지금 이렇게 연결을 했는데 10기가 이더넷이 내장돼 있어요. 그래서 맥북에는 이런 부분이 내장돼 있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전원 요거 그냥 하나입니다. 별도의 거대한 어댑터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간편하게 언제든지 케이블만 꽂으면은 동작시켜서 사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USB-A 포트도 있기 때문에 케이블을 챙기지 않았다든지 기존에 쓰던 장비를 그냥 그대로 쓰고 싶을 때도 바로 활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이 이번에 HDMI 포트의 power up이죠. 외장 디스플레이를 5대 연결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8K 디스플레이도 지원을 합니다. 물론 4K로는 240Hz까지 지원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쉽게도 아직 <laughs> 그런 디스플레이가 없긴 한데, 방송국에서는 미리미리 8K 작업 같은 것도 해야 되고 또 프로덕션 차원에서는 필요한 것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대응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 포인트가 되고 있고, 또 모니터링 헤드폰 같은 거를 바로 직결할 수 있는 고임피던스 헤드폰 단자가 이렇게 있는데, 이 앞면에도 기왕 USB-C 포트나 SD 리더기가 있는 겸 아 여기 있었어도 좋았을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아쉬움은 있습니다. 뒤에 가서 헤드폰 연결하는 건 사실 손이 많이 가고 귀찮기 때문에. 그리고 옆에 전원 버튼이 있고요. M2 울트라 모델로 하실 경우에는 앞면도 Thunderbolt죠. 그런 부분에 차등 포인트가 있긴 한데 저는 외부 장비를 그렇게 많이 쓰지 않아서 포트가 남아 도는 상황이라, 그리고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는 우측면에 이 SD카드 리더기가 있는데 사실 앞면에 있는 게 훨씬 편하긴 편하더라고요. 작업실에서는 미러리스로 영상을 따다 보니까 확실히 그냥 앞면에 꽂아서 편하긴 편하다라는 거를 새삼 느꼈고요. USB-C 외장 모니터 챙기면은 전원까지 해결하면서 물론 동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외부에서 급하게 작업을 체크해야 된다거나 할 때도 충분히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음질은 대단하지 않은데 그래도 자체 스피커가 있다라는 게 좀 와닿았던 게, 맥 스튜디오의 스피커를 사용해서 소스를 확인할 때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 그리고 하단부 마치 UFO 같기도 하고 살짝 단이 있어서 책상에서 제품이 솟아있게 만들기도 하고, 공기를 이렇게 빨아들이고 후면부에서 열을 배출하고 미세하게, 정말 미세하게 팬이 공기가 나오는 게 느껴져요. 다만 이 소리를 들은 적이 없어요. 여태까지 계속 지금 이걸로 별짓 다 했거든요. <laughs> 맥북 쓸 때랑 똑같아요. 정말 그냥 조용 그 자체여갖고 게이밍 테스트를 하는데도 조용합니다. 바로 옆에다 놓고 써도 거슬리지 않는다라는 점이 크게 와닿는 그런 포인트였습니다. 다만 지난 세대에 이걸 쓰셨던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하단 부분에 이게 공기를 빨아들이면서 먼지가 꽤 낀다고 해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할 수 있는 액세서리까지 나와 있다고 하는데, 그런데 기존의 M1 Max 맥북 프로를 메인으로 사용하면서 디스플레이 사양 자체도 좋지만 매직 키보드라든지 trackpad라든지 웹캠, 마이크까지 다 그냥 올인원으로 해결되는 부분이 아무래도 맥북의 장점인데, 내장 마이크 없어요. 여기 웹캠 이런 거 없거든요. 그래서 외부 장비에 의존을 해야 되는데, 스튜디오 디스플레이가 역시 애플답게 역시 포지셔닝이 역할 분담이 돼 있어요. 이 자체로 웹캠 있고 또 마이크, 스피커 다 있거든요. 애플끼리 같이 쓰면 다 상쇄가 되게 만들어 놨긴 했습니다. 같이 사라고. <laughs> 다만 아이폰을 같이 쓰시는 경우에 이제는 웹캠과 마이크까지 아이폰이 자동으로 무선 연결되는 기능들이 OS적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역시 성능일 텐데요. 실제로 주위에 PD님들한테 얘기를 들어도 방송국에서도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M2 Max와 M2 Ultra를 고를 수 있는데 성능 차이도 있지만 일단 금액 차이가 상당히 많이 와닿는 부분입니다. 30코어 기본 사양뿐만 아니라 38코어 GPU 사양으로 M2 Max에서도 고를 수가 있어서 그래픽 성능을 더 강화한 모델을 쓸 수가 있는데, 메모리 96기가로 구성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 이상으로 가려면 울트라 모델을 가야 되는 건데, 기본적으로 SSD가 512기가 사양이라서 사양을 올리려면은 금액 부담이 확 늘어나는 단점이 보이죠. 제가 사용해본 이 모델 38코어 GPU 사양에다가 96기가 <laughs> 정말 풍족한 이 사양의 모델인데 사실 기존의 M1 Max 16인치 맥북 프로 쓸 때도 성능에 대해서 불만이 있던 적이 없었어요. 굉장히 만족하면서 잘 썼는데 최신 버전의 Geekbench 6로 M1 Max 제가 기존에 쓰던 모델의 성능 점수를 봤을 때 이 정도였고요. M2 Max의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CPU 성능 자체가 드라마틱하게 더 강력해진 부분은 없다는 점이 일단 와닿긴 합니다. 램을 빵빵하게 하니까 진짜 좋긴 하더라고요. <laughs> 호화로운 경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금 뭐 음악 앱도 띄우고 사파리로 정보, 크롬도 띄워놓고 포토샵에 라이트룸 동시 작업하면서 유튜브 Final Cut Pro 띄워놓고 다 이렇게 띄워놓는다 하시면은 일단 CPU는 90% 정도가 남아있는데 메모리 대박! 지금 이렇게 해놓으니까는 사용된 메모리가 약 45기가, 아직도 여유있게 쓸 수 있는 캐시 메모리가 22기가 이상 남아있어요. 진짜 난 다 열어놓고 써야 된다, 난 왔다 갔다 하면서 별거 다 해야 되는 프로다 하시는 분들은 풍족한 메모리를 구성했을 때 오는 장점이 있다라는 거를 느꼈고요. 또한 애플 실리콘 모델의 장점이자 단점이 통합 칩셋이기 때문에 메모리가 늘어나면은 그래픽 메모리도 같이 늘어나는 구조라서 고용량의 텍스처를 활용해야 되는 그런 그래픽 작업 같은 것도 이점을 볼 수가 있는, 그리고 아무래도 저는 유튜버다 보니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영상 편집 성능인데 Final Cut Pro에서 화질 우선 모드로 실시간 처리 성능을 시험해 봤습니다. 4K 60프레임 프로젝트인데 4개 레이어를 깔아봤습니다. 맨 아래에 있는 거는 고프로 최신 모델의 60프레임으로 찍은 소스 색보정을 걸고 아이폰으로 돌비 비전 10비트 영상을 4K 60프레임으로 3개 깔아서 총 4개의 영상을 색보정 이펙트를 걸은 상태에서 잘 됩니다. 잘 되는데 요건 M1 Max에서도 잘 됩니다. 다만 부가적으로 와닿는 부분은 그래픽 요소를 더하게 되니까 프레임 drop이 납니다. 똑같은 프로젝트를 지금 맥 스튜디오 M2 Max에서 하게 되면 drop이 없습니다. 완벽하게 돌아가죠. 그래픽 성능이 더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득을 보실 수가 있고, 써보니까 8K 작업이 가능은 합니다. 물론 애플이 얘기하는 강점에 ProRes 트랙을 많이 올릴 수 있다는 거는 ProRes는 영상 편집에 이득이 있는 포맷이라 그렇고 HEVC 포맷으로 8K를 찍었을 때는 그거보다 성능 체감이 떨어지는데 캐논 full frame으로 찍은 거 이렇게 제가 시험해 봤거든요. 그래픽 요소와 함께 쓰는 것도 가능해서 문제없이 재생이 가능했는데요. 같은 조건으로 M1 Max 맥북 프로에서 시험해보니까 3D 효과가 아니더라도 지금 이렇게 모션 그래픽 효과를 사용할 때 프레임 drop이 종종 생깁니다. 그런데 M2 Max 쪽에서는 확실히 여유있게 8K 영상과 문제없이 프레임 drop 메시지 없이 바로바로 쓸 수가 있었고, 다만 8K 영상을 동시에 돌리는 거는 프레임 drop이 났습니다. 이런 부분은 실시간으로 처리할 때 아직 제약이 있다는 점.
다만 8K 영상과 아이폰 4K 60프레임 영상과 3D 자막 같은 거를 동시에 넣는 정도는 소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4K와 혼합해서 쓰시는 작업은 가능합니다.
요 8K 영상 프로젝트를 4K로 변환해서 출력을 시켜보면요, M1 Max 맥북 프로에서 1분 25초 정도가 걸렸고, 동일하게 지금 맥 스튜디오에서도 4K로 변환해서 출력해보면은 근소하게 빠르긴 했으나 이 이상의 강력한 미디어 엔진 가속을 원하면 울트라로 가야 확실한 차이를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성능 면에서 역시 가장 많이 와닿는 부분은 바로 3D 부분 게임 성능이었는데요. 어차피 맥으로 게임 안 하잖아. <laughs> macOS 소노마의 특징 중에 하나가 게임 porting tool이라고, 이제 제조사들이 윈도우 게임들을 디아블로 같은 거라든지 최신 게임도 돌릴 수 있게 하는 그런 준비가 되어 있어서 최근에 화제가 되고 있었죠. 그래서 macOS의 gaming 부분에 애플이 신경 쓰고 있다는 움직임들이 여러 군데 나오고 있어요. macOS로 데스 스트랜딩 같은 게임도 나오고 스트레이 같은 게임도 나오고 예전보다 훨씬 좋아진 무드를 감지할 수가 있는데 게임 성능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먼저 M1 Max 맥북 프로에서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 벤치마크를 했을 때 high op에서 91프레임이 평균으로 나왔고요. M2 Max 맥 스튜디오에서는 약 120프레임 정도가 나온 걸 볼 수가 있었고, 애플 실리콘에 최적화된 노맨즈 스카이 게임을 맥북의 고해상도와 high 옵션으로 했을 때는 애플의 machine learning upscaling 기술인 메탈 FX 덕분에 훨씬 더 높은 퍼포먼스를 경험할 수가 있는데, M2 Max 맥 스튜디오에서 5K 기준으로 돌려보니까 50프레임대를 유지하면서 상당한 비주얼과 더불어서 아, gaming machine으로도 가능성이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들더라고요. 물론 바이오하자드 빌리지 같은 게임도 애플 실리콘을 위한 메탈 FX 최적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멋진 화면과 함께 즐겁게 게임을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하우스 플리퍼라는 게임이 있는데 이건 native 4K로 돌리는 건데 진짜 완전 조용하게 4K 60프레임을 유지하면서 게임 플레이가 가능했습니다. 이름답게 본인만의 스튜디오에서 거치해놓고 작업하시는 분들에게는 고유의 매력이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맥북과는 다른 포인트로 본인의 환경을 꾸미실 수가 있으니까 구입에 참고하셔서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